안녕하세요. 유부월드 유부녀입니다. 어, 얼마 전에 우리 패셔니스타 동백이가 드라마에서 또 다른 가방을 하나 들고 나왔죠. 어, 버킷백 혹은 바스켓백 이렇게 불러도 될 것 같은데요. 드라마에서 동백이는 이렇게 원통형의 몸통에 손잡이가 달린 채로 이렇게만 들고 다녔었는데요. 저는 거기다가 이 우드링, 오링을 달아서 손잡이를 가운데로 집어 넣으면 윗부분이 오므라드는 그런 형태의 바스켓 혹은 버킷백을 만들어 보려고 해요. 그리고 또 스티치도 제가 아주 아주 사랑하는 니트 스티치를 이용을 했습니다. 같이 한번 만들어 봐요. 실은 더 패브릭랩에서 나오는 여기 모달 코튼얀 중에 더스티 라벤더, 브라질리언 샌드 두 가지 준비했고요. 바늘은 에티모 그랜드 후크 팔 밀리미터짜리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부자재로 제가 내경 삼 센티미터의 우드링 그리고 오링 준비했는데요. 어, 있으면 같이 준비해주세요. 자, 우선 매직링을 만들게요. 꼬리실을 왼손으로 잡고 손가락 두 개 정도를 감으면서 왼쪽 상단으로 갑니다. 그럼 여기 이렇게 X자로 겹치는 부분 있죠? 여기를 잡고 손가락에 걸렸던 애들을 빼주세요. 그러면 매직링 원이 하나가 생겼어요. 이 안으로 팔 밀리미터짜리 바늘을 바깥에서 안으로 넣고 뒤에 실을 감아서 앞으로 끌어옵니다. 뜨기 좋게 잡아준 다음에 바늘 등으로 실 한번 감아서 사슬을 떠요. 그 다음 요 원 안으로 짧은뜨기를 여섯 개 합니다. 짧은뜨기는 바늘을 우선 집어넣고 뒤에 있는 실을 감아 끌어와서 살짝 늘려준 다음에 다시 한번 실 감아서 그대로 뒤에 있는 고리 두 개를 통과하는 걸 말해요. 짧은뜨기 하나. 한 번 더 해볼게요. 넣고 뒤에 실 끌어와서 살짝 늘린 다음에 실 감아 통과. 둘, 셋, 여섯. 짧은뜨기 여섯 개 한 다음에 매직링 하면서 생겼던 요 꼬리실 있죠? 요거를 잡고 쭉 당겨주시면 가운데가 오므라들면서 이제 이 단 넘어갈 준비가 됐습니다. 이 단 바로 갈게요. 마지막 짧은뜨기에서 고리를 늘리면서 바늘을 빼주시고요. 고리 바로 아래에 있는 요 코 머리에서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번째. 앞에서 보면 제일 첫 번째 짧은뜨기죠. 요 V 뒤에서 앞으로 바늘을 넣어주세요. 이렇게. 그리고 늘린 고리를 바늘에 걸어서 뒤로 보내주시는데 요 첫 번째 코와 마지막 코가 만나도록 꽉 당겨주세요.
그리고 뒤로 빠지는 고리의 길이는 여기 보이는 짧은뜨기의 몸통 있죠? 요거에 두 배, 두 배 살짝 안 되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요 고리가 빠져나간 첫 번째 코와 두 번째 코 겹쳐지는 부분 아래 보면 짧은뜨기의 몸통이 이렇게 보여요. 큰 V, 원 중앙에서부터 빠져나왔는데 여기 보이는 V 가운데로 바늘을 넣어요. 뒤집어 봤을 때 이렇게 지읒자의 실 있죠? 지읒자 다리 가운데로 바늘이 나오게끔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바늘과 고리 사이에 뜨는 실을 얹어서 고리를 걸고 앞으로 살살살살 사슬을 하나 뜨면 이 단의 첫 번째 코가 완성이 됐어요. 이 단에서는 일 단에서 만든 여섯 개의 코마다 두 개씩의 니트 스티치를 해줄 거예요. 니트 스티치는 일반 짧은뜨기인데 이 바늘 머리가 들어가는 위치가 달라요. 보통 짧은뜨기는 여기 보이는 코의 머리 바로 밑으로 바늘을 넣어서 실 끌어온 다음에 감아 통과를 하죠. 이게 일반 짧은뜨기. 그런데 니트 스티치는 코 머리가 아니라 코 머리, 그 다음 코 머리 두 개가 겹쳐지는 부분 아래 보면 코 몸통 있죠. 이렇게 원 중앙에서부터 빠져나온 큰 V, 그 가운데로 들어가서 실 끌어와 짧은뜨기를 하시면 됩니다. 이게 바로 니트 스티치예요. 그런데 제가 한 코에 두 개씩이라고 했죠. 맨 처음에 이 단 들어오면서 사슬을 하나 떴는데 요 자체가 이 단의 첫 번째 니트 스티치예요. 그래서 여기 보이는 사슬의 뿌리 부분에다가 바늘을 넣고 뒤에 실을 끌어와서 감아 니트 스티치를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그 다음 코 머리와 코 머리가 겹쳐지는 부분 아래에 보면 이렇게 또 큰 V가 보여요. 중앙에서부터 빠져나온 가운데로 바늘을 넣는데 뒤에서 볼 때 이렇게 몸통 사이로 바늘이 나오게끔 넣고 실 감아 끌어와서 늘린 다음에 감아 통과. 한 코에 두 개니까 같은 구멍에 넣고 끌어와서 실 감아 통과. 하나, 두 개의 코에 니트 스티치 했어요. 여기 머리 두 개 겹쳐지는 부분 아래 셋, 넷, 다섯, 그리고 마지막 여기 여섯 번째까지 한 코에 두 개씩의 니트 스티치로 쭉 둘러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번째 코까지 이렇게 한 코에 두 개씩 니트 스티치가 완료됐어요. 여기서 사슬로 만들었던 첫 번째 코와 뒤에 있는 니트 스티치들의 차이점 알려드릴게요. 이, 삼, 사, 오, 육 뒤에 있는 니트 스티치들은 이렇게 몸통과 머리가 하나의 세트로 되어 있어요. 그렇죠? 그런데 사슬로 만들었던 요 첫 번째 니트 스티치는요, 몸통은 있지만 머리가 없어요. 이 머리는 단 올라가면서 이 고리로 만들어 줄 겁니다. 그리고 이 단까지 정도 떴을 때 이렇게 가운데 구멍이 벌어질 수가 있는데요. 그럴 때는 어, 요 매직링의 꼬리실을 다시 당겨주시면 됩니다. 오므라들었죠? 그럼 바로 이어서 삼 단 갈게요. 삼 단에서도 이렇게 마지막 니트 스티치에서 고리 늘리면서 바늘 빼주시고요. 하나, 두 번째 니트 스티치의 머리 V 뒤에서 앞으로 바늘 넣어요. 그리고 늘린 고리를 걸어서 뒤로 가져오는데 이때는 이 고리를 너무 꽉 당기시면 안 돼요. 왜냐면 지금 고리가 남겨지는 요 부분이 이 단의 첫 번째 니트 스티치 머리가 없었죠. 그 없는 머리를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뒤로 빼는데 양옆에 있는 마지막 첫 번째 니트 스티치의 머리 길이만큼 한 일 센티미터 정도 남겨주시고 뒤에는 요 몸통의 두 배 정도 되게 남겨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리고 고리가 빠져나간 첫 번째와 그 다음 두 번째 사이에 있는 코 몸통 보이시죠? 여기 가운데로 바늘 넣고 이러면 안 돼요. 이렇게 몸통 사이로 나와야 됩니다. 바늘과 고리 사이에 뜨는 실 얹은 다음에 실 감아 앞으로 살살살살, 그리고 또 사슬을 하나 뜨면 이번에 삼 단의 첫 번째 니트 스티치가 완료가 됐습니다. 삼 단에서는 첫 번째에 니트 스티치 하나, 그리고 두 번째 코에 둘, 하나, 둘, 하나, 둘, 한 바퀴 쭉 둘러주시는 거예요. 첫 번째 코에 머리 없는 니트 스티치 했고요. 두 번째 코에 두 개의 니트 스티치, 그리고 그 다음은 하나, 그 다음은 둘, 쭉 반복해주세요.
마지막 니트 스티치에서 고리 늘리면서 바늘 빼고 하나, 두 번째 코에 머리 뒤에서 앞으로 바늘을 넣고 고리를 바늘에 걸어 뒤로 쑥 보내주는데 이번에도 너무 꽉 당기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 머리를 만들어 줄 만큼 한 일 센티미터 정도 남겨놓고 뒤로 보내는데 뒤로 보내는 건 몸통에 두 회 정도. 고리가 빠져나간 첫 번째 코와 두 번째 코 사이에 있는 코 몸통 있죠, 여기? 가운데로 바늘을 넣어서 이렇게 가운데로 바늘과 고리 사이에 뜨는 실 놓고요. 고리, 바늘로 고리 걸어서 앞으로, 그리고 사슬을 하나 뜨면 사 단에 머리 없는 첫 번째 니트 스티치가 완료가 됐어요. 사 단에서는 니트 스티치를 하나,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이렇게 가시면 돼요. 하나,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보이시죠? 그런데 이 니트 스티치에서 원형뜨기를 할 때 조금 더 둥글게 만드시려면은요, 사 단에서부터 요 늘림코의 위치가 전단에서 늘림코 한 부분 왼쪽 위에 와야 돼요. 그 다음도 해볼게요. 이렇게. 방금 만든 늘림코도 전단에서 여기 늘림코 한 부분 왼쪽 위에 오게 됐습니다. 지금 요 늘림코의 위치 유념하시면서 하나, 하나, 둘 쭉 반복해주세요. 바로 이어서 오 단 갈게요. 고리 늘리고 하나, 두 번째 코에 머리 뒤에서 앞으로, 그리고 고리를 걸어 뒤로 보내줍니다. 앞에 조금 남겨놓고 고리가 빠져나간 첫 번째와 두 번째 코 사이에 있는 코 몸통에 바늘 넣고 바늘과 고리 사이에 뜨는 실 얹어주신 다음에 바늘로 고리를 걸어 앞으로 쏙 사슬을 뜨면 오 단에서 머리 없는 첫 번째 니트 스티치가 완료가 됐어요. 오 단에서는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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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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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이렇게 가시면 됩니다. 하나, 네 번째 코에서 두 개로 니트 스티치를 늘려주기. 오 단에서도 여기 늘림코의 위치가 사 단에서 늘림코 한 부분 왼쪽 위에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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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여기도 늘림코의 위치가 전단 늘림코 한 부분 왼쪽 위에 오게 됐습니다. 요 늘림코의 위치 확인하시면서 한 바퀴 쭉 둘러주세요. 오 단의 마지막 니트 스티치 끝이 났고 다시 단 올릴게요. 육 단 가는 겁니다. 고리가 빠져나간 코, 그리고 그 다음 코 아래에 있는 몸통에 바늘 넣고 실 끌어와서 머리 없는 첫 번째 니트 스티치를 하면 일, 이, 삼, 사, 오, 육 단의 첫 번째 니트 스티치가 완료됐어요. 지금 시작한 육 단에서부터 팔 단까지는 코 늘림 없이 한 코에 하나씩의 니트 스티치로 쭉 가시면 돼요. 육 단에서 코 늘림 없이 한 코에 하나씩 니트 스티치 쭉 가시다가 단 올리는 방법은 이전과 동일하게 가시면 됩니다. 그렇게 팔 단까지 코 늘림 없이 한 코 한 코 떠주세요. 팔 단의 마지막 니트 스티치. 그러면 이렇게 밥그릇처럼 오목해지는데 저는 지금 보이는 이 면이 바깥으로 가게 할 거니까 뒤집어 줍니다. 가방의 밑면이 완성이 됐고요. 여기서 실을 한 십 센티미터 정도, 십오 센티미터 정도 잘라 주신 다음에 고리를 쑥 바깥으로 빼요. 그리고 돗바늘 가져오셔서 하나, 두 번째 코에 머리 있죠? 이렇게 찌르고 꼬리실을 가져와서 꿰어 뒤로 보냅니다. 이렇게 살살 당겨주고요. 뒤집어서, 그리고 지금 이 꼬리실이 빠져나온 마지막 니트 스티치 있잖아요. 위에서 봤을 때 코 머리에서 안쪽에 있는 실 한 가닥, 그 바로 밑에 있는 실 한 가닥, 총 두 개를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찔러줍니다. 그리고 꼬리실을 다시 아래로 보내준 다음에 뒤집어서 모양을 예쁘게 잡아주시면 첫 번째 코에 머리가 생기면서 이렇게 티 안 나는 깔끔한 마무리가 됐어요. 여기서 매직링의 꼬리실 한번 정리할게요. 여기 옆면이 너무 길면 정리하기가 힘들어서 여기서 하고 갑니다.
어, 이 옆면 마무리하면서 생겼던 요 꼬리실 있죠? 이거는 이 위에 단 뜨면서 같이 숨기면서 뜰 거니까 굳이 여기서 안 숨기셔도 돼요. 그리고 이제 새 실을 가져와서, 어, 구 단을 시작을 할 건데요. 이 실을 숨겨가면서 떠줄 거니까, 어, 여기에서부터 한 두세 코 정도 떨어진 곳에 몸통 가운데로 바늘을 넣어요. 이렇게. 그리고 새 실을 바늘에 걸어 앞으로 이렇게 요 정도만 빼줍니다. 그리고 새 실의 꼬리실 있죠? 얘를 뒤에서 앞으로 가져오면서 왼손으로 엄지를 이렇게 잡아주시고요. 살짝 빼준 다음에 사슬을 뜨면 이번에도 머리 없는 첫 번째 코가 완성이 됐어요. 그리고 그 다음 코에 바늘 넣고 꼬리실은 왼손으로 잡아주면서 코 늘림 없이 한 코에 하나씩 니트 스티치 쭉 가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 밑에 있는 꼬리실 나오면 얘도 같이 왼손으로 잡고 니트 스티치 쭉 떠가시면 돼요. 이렇게 안으로 숨겨지고 있어요. 넣고 두 개 한 번에 잡고 끌어와서 니트 스티치. 어, 그런데 이 니트 스티치로 옆면을 올릴 때 이 V가 조금 누울 수가 있어요. 그럴 때는 뒤에 실을 끌어올 때 길게 이렇게 여유 있게 실을 빼주신 다음에 니트 스티치 마무리를 해주세요. 어, 그래도 조금 기우는 것 같다. 그러면 이렇게 한 단을 뜬 다음에 기울어진 애들을 살짝 이렇게 세워주시면 됩니다. 저희가 지금 구 단 뜨고 있죠? 구 단에서부터 십칠 단까지 코 늘림 없이 한 코에 하나씩 니트 스티치 떠주세요. 이렇게. 자, 바닥에서부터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단까지 떴고요. 다시 하나 단을 올려서 머리 없는 첫 번째 코를 만들어 둘게요. 그리고 이제 이 손잡이를 만들 건데요. 저는 지금 이 샘플로 만든 손잡이보다 살짝 두껍게 만들 거예요. 만약에 지금 이 너비와 같은 손잡이를 만들고 싶다 하시는 분은 링크 영상을 참조하시면 됩니다. 사슬 하나 뜬 상태에서 그 다음 하나, 둘, 세 개의 코에 바늘을 넣고 실을 끌어오고를 반복을 할 거예요. 넣고 실 끌어오고 넣고 실 끌어오고 넣고 실 끌어오고. 그러면 바늘에 이렇게 실이 네 가닥이 걸리는데 이때 실 한번 감아서 뒤에 있는 고리 네 개를 한 번에 통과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 몸통을 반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돌려주세요. 그럼 뜨는 실이 이렇게 앞쪽으로 오게 됐죠? 실이 앞쪽에 와 있는 걸 확인하신 다음에 바늘에 걸려있는 고리 바로 아래에서부터 한 가닥, 한 가닥, 한 가닥의 실에 또 바늘을 넣고 실 끌어오고를 반복을 할 겁니다. 그런데 이때 요 뜨는 실이 앞에 있는 게 중요해요. 바늘에 걸려있는 고리 바로 아래에 있는 실에 넣고 앞에 있는 실 감아서 끌어오기. 그리고 그 바로 아래에 여기도 넣고 앞에 있는 실 감아 끌어오기. 그리고 그 다음 여기 실에도 넣고 앞에 있는 실 감아서 끌어가기. 그러면 바늘에 아까처럼 하나, 둘, 셋, 네 개의 실이 생겼어요. 실 감아서 네 개 한 번에 통과. 그 다음은 이 가방 몸통을 시계 방향으로 돌려줍니다. 그러면 뜨는 실이 이 바늘의 뒤쪽으로 가 있어요. 이 상태에서 이 왼쪽을 보시면 하나, 둘, 셋, 네 가닥이 있는데 앞에서부터 하나, 둘, 세 가닥에 넣고 실 끌어오고 넣고 실 끌어오고 반복할 겁니다. 넣고 실 끌어오고 넣고 실 끌어오고 넣고 실 끌어오고 실 감아서 하나, 둘, 셋, 네 개의 고리를 한 번에 통과. 이번에는 또 반시계 방향으로 가방의 몸통을 돌려서 뜨는 실이 앞에 오도록 해주세요. 여기서 조금 헷갈리실 수 있는데요. 바로 이 정면이 아니라 어, 이 뒤쪽을 보시면 여기 하나, 둘, 셋, 네 개의 실이 있어요. 역시나 마찬가지로 앞에서부터 하나, 둘, 세 개의 실에 바늘 넣고 실 끌어오고를 반복을 할 겁니다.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 뜨는 실이 계속 앞에 있어야 되는 거예요. 실 잡고 난 다음에 여기 보이는 실 넣고 뒤에 있는, 그러니까 앞에 있는 실을 감아서 끌어오기. 그리고 또 다시 앞으로 가서 그 다음 실에 넣고 뒤에 있는 실 감아 끌어오기. 마지막으로 세 번째 고리에 바늘 넣고 앞에 있는 실을 감아서 끌어오기. 실 네 가닥 걸렸죠? 감아서 통과. 이번에는 시계 방향으로 돌려서 뜨는 실이 뒤에 가게 한 다음에 하나, 둘, 세 개 또 넣고 빼고 넣고 빼고 반복.
이제 또 반시계 방향으로 돌려서 뜨는 실이 앞에 오게 둔 다음에 하나, 둘, 세 개의 실에 넣고 실 끌어오고 넣고 실 끌어오고 반복입니다. 이렇게. 이제는 시계 방향으로 돌려서 또 넣고 빼고 넣고 빼고 반복. 조금씩 그 손잡이 어깨끈에 무늬가 보이죠? 지금 이 손잡이 끈을 저는 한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로 떠서 이 반대편하고 이어줄 거예요. 만약에 더 길게 길게 만드신다면, 어, 숄더로도 가능하겠죠? 앞면 떴으면 반시계 방향으로 돌려서 가방 안쪽을 보게 해주신 다음에 뜨는 실 앞에 있는 거 확인하고 하나, 둘, 셋에 넣고 빼고 넣고 빼고. 시계 방향으로 돌려서 가방의 바깥면을 보고 뜨는 실은 뒤에. 지금 이 어깨끈을 처음 뜨시는 분들은 돌리는 방향이 굉장히 헷갈리실 거예요. 겉면 보고 뜰 때는 이 뜨는 실이 뒤로 가 있어야 되고, 반대로 가방 안쪽을 보고 뜰 때는 뜨는 실이 이렇게 앞에 와 있는 상태에서 하나, 둘, 세 개의 실을 넣고 빼고 넣고 빼고를 하시면 됩니다. 시계 방향, 반시계 방향으로 구분해 가면서 뜨시면 더 쉬울 거예요. 이렇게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손잡이 끈을 만들었고요. 꼬리실을 한 넉넉하게 삼십 센티미터 정도 놓고 이렇게 잘라주세요. 네. 꼬리실을 아예 바깥으로 이렇게 빼주고, 이렇게 손잡이가 시작하는 곳에서 대칭되는 곳에 이렇게 단수링을 걸어놨는데요. 그냥, 어, 대충 어림짐작으로 이렇게 접어서 표시해 놓으셔도 되고, 아니면 이렇게 가운데 세 코 있죠. 그 바로 오른쪽에 있는 여기서부터 저는 열두 코를 건넌 다음에 표시, 그리고 여기에서부터 열두 코를 건넌 다음에 표시를 해뒀습니다. 그렇게 표시해둔 곳에 어깨끈을 가지고 와서 이 돗바늘로 한 코 한 코 꿰매 주시는 거예요. 이때 중요한 거는 이 패브릭 라인 좀 이렇게 펴지면서 꿰맬 수 있도록 해주시면 됩니다.
어, 지금 이 상태에서 이렇게 손잡이 들고 다니셔도 좋을 것 같은데요. 저는 좀 가방이면 이렇게 입구가 오므라드는 게 좋아서 아까 보여드렸던 이 부자재를 한번 달아볼게요. 우선 이 오링 먼저. 그래서 얘를 이렇게 반대편으로 접어주면 어, 약간 복조리 스타일의 그런 손잡이 가방이 됩니다. 오링으로는 이렇게 가방 입구를 여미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우드링 안으로 손잡이를 넣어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 우드링 하는 게 더 예쁘고 편한 것 같아서 걸어놨던 오링은 제거할게요. 어, 취향에 따라서 이렇게 원통을 유지하면서 가방을 들고 다니셔도 좋고, 아니면 저처럼 이런 부자재를 좀 이용을 해서 입구를 오므린 다음에 손목에 걸고 다녀도 좋은 동백이 바스켓 혹은 버킷백입니다. 니트 스티치와 요 특이한 어깨끈을 같이 만들 수 있는 바스켓 혹은 버킷백이었는데요. 어, 예쁜 색깔 선택해서 이렇게 티 안 나고 니트 스티치의 매력을 물씬 느낄 수 있는 버킷백 만드셨으면 해요. 감사합니다.